여러분 다시 올라가야 돼요. 일단 재밌는 거 얘기하면서 올라갈게요. 이렇게 여러분, 도어즈 백 층 깬 사람 있어요? 제가 백 층 깼는데 나중에 백 층 깬 어떻게 깼는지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 꿀팁이랑 무적자리. 죽을 뻔했어요. <coughs> 죄송해요. 첫 만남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튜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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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뭘까요? 아는 사람 진짜 댓글로 써주세요. 일단 상냥한 상냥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 일단 제가 못 깰 것 같으면 구독을 눌러주시고 제가 깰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여기서 왜 죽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가겠습니다. 이게 뭐예요? 반반바운스인가요? 일단, 일단요, 이거 깨는 게 목표인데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래서 영상 찍기 좋은 타워군요. 안 죽었어. 어? 셋, 이게 뭐예요? 셋, 셋, 하나. 아, 이거 알죠? 첫 만남, 어, 뭐, 이 사람이 그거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이걸 좋아하는 사람인가 봐요. 이게 뭐예요? 이게 뭐예요? 아까 뭐지? 와, 저 이거 깼어요. 깼어요.
예, 이거 깼다. 예, 저 이거 깼어요. 그러면 이제 사요나라 가러 갈게요. 어, 저 사요나라 보고 베이비, 예, 깼어요. 모두들 그러면 안녕.